과학이 발전하면서 신앙과 갈등을 일으켰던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천동설, 지동설 경우가 그랬고요. 최근에는 진화론의 문제도 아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과학과 신앙은 사실은 탐구하는 대상이 매우 다릅니다. 겹쳐지는 부분도 물론 있죠. 과학은 눈에 보이는 우리가 만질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세계를 대상으로 인간의 합리적인 사고와 반복되는 실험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을 사용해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설이 됐다가 이론이 되죠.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인간의 지식이 발달함에 따라서 변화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도 다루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근원적인 문제에 답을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과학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가치와 인생의 의미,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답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과 과학은 둘이 건강한 긴장관계를 가지면서 그러면서 또 상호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종교 없는 과학은 맹인과 같은 것이고 과학이 없는 종교는 절름발이와 같은 것이다 라는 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학만으로는 방향을 잡을 수가 없고 종교만으로는 걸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인간에게 꼭 필요한, 오히려 겸손하게 서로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야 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